맬서스는 영국 서리주 길드포드에서 부자인 데니얼 맬서스와 헨리에타 맬서스 사이에서 8남매 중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캠브리지 대학교의 지저스 컬리지로 진학하여 라틴어, 그리스어, 영어, 독법 등 다양한 분야를 공부합니다. 1791년에 학위를 취득하고 2년 뒤 전임교수가 되었으며 1797년에는 성공회의 성직자로 서품을 받아 엘버리에서 부제가 됩니다. 맬서스가 인구론을 발표할 때는 인구 증가는 미덕이라는 통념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맬서스는 빈민구제는 인구 증가를 가속화해 빈곤의 악순환을 가져온다고 주장하죠. 인구론에 따르면 세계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증가하는데 이를 방치할 경우 세계는 식량이 부족해 파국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빈민의 인구 증가를 억제해 식량 생산 수준에 맞춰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인구 억제 방법도 제시했는데 맬서스는 출산율 감소와 같은 예방적 억제를 권장했습니다. 그러나 인구론을 접한 사람들은 그가 제시한 대책보다는 오히려 파국에 대한 예언에 더 관심을 가집니다. 심지어 인구 증가와 빈민구제를 지지했던 피트 수상도 입장을 바꿔 생활보조금 관련 법안 모두를 철회합니다. 맬서스는 또 인구 감소를 위해 전염병이 창궐하기 쉽도록 주거 공간의 거리를 좁혀 사람들을 밀집시키고 비위생적인 환경을 만들고 약 개발도 못하도록 주장했습니다. 지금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비상식적인 내용들이죠. 맬서스는 19세기 초 10억 명의 세계 인구가 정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9세기를 통해 영농법이 꾸준히 개선되었습니다. 1900년에 인구가 16억이 되었지만 식량도 비슷하게 늘어났습니다. 20세기에는 화학비료가 발명되었고 살충제와 제초제가 생산되고 공장식 축산이 도입되었으며 새로운 품종의 녹색혁명과 유전자 변형식품이 이어졌습니다. 지구의 총인구는 급속하게 늘어서 2000년에는 60억에 이르렀지만 증가하는 인구를 먹여 살릴 만큼 식량도 덩달아 증가했습니다. 당시 많은 과학자가 맬서스는 틀렸다고 외치면서 인류가 맬서스의 덫을 벗어났다고 환호했습니다. 그렇지만 맬서스가 옳았다고 부르짖는 과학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21세기 지구의 상태가 지속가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엄청난 화석연료를 쓰고 있고 산강과 밀림을 개간해서 경작지와 주거지를 만들어 식량 생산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후 위기가 심화되며 코로나19와 같은 팬데믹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맬서스의 덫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입니다. 2022년 유엔은 세계 인구가 80억을 넘었다고 공표했습니다. 2011년에 70억을 넘은 지 11년 만이었습니다. 2037년에는 90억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맬서스가 옳았던 것인지 아니면 틀렸는지 다시 비관론과 낙관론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큐넷 또는 이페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를 만나보세요.